그래서 특별하게 제가 욕심으로 대경씨 얼마나 잘할수 있는지 그거를그곡을 골랐어요. 그래서 아래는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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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nyway, 정말 one of my favorite songs. 한국의 정말 명곡이라고 미소 쪽에. 아, 대성당들의 시대. 시작할 때수 있나요? 불어로 그래서 정말 엄청나게 큰 크리스마스 선물로 우리 인터내셔널 버전을 했었는데, 네. <laughs> 나도 <나한테> 말씀하자 <웃음> <웃음> 네. 아, 인터내셔널 스타는 제가 아니라 마이 드디어 많이 드디마이 드디어 많이 드디어 많이 드디어 많이 드디어 많이 드이 대성당들의 시대에 이 친구가 보니까 좋게 좋게 뭐 포장해서 이야기하는 걸 좋아하네 저는 불어로 포장밖에 몰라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고요 음, 왜 제가 그 무슨 우스갯소리 들은 건데 충청도에 언덕 에두 사람이 올라가다가 같이 이 올라가는데 돌이 굴러와서 앞을 딱했는데 그 보면서 돌 굴러가요 아았어람피딱 피했는데 았어맞았단말하어알맞어떨어지니까두 개의. 알았어, 그렇죠? 오늘 대성았어알았들의 시대는 다수가 았어알인터 알았어, 이았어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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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